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지런입니다. 오늘은 주변에서 굉장히 많이 요청이 왔던 발표 불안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강의를 하고 강연을 하는 일을 하고 있지만 불과 고등학교, 대학교 때까지만 하더라도 발표를 할 때 늘 심장이 떨렸고 늘 스크립트가 없으면 불안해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남들이 나를 보는 게 좀 부끄러워서 계속 이렇게 스크립트를 보면서만 발표를 했었거든요. 그 정도로 저는 이렇게 자신감이 넘치거나 그런 학생은 아니었기 때문에 발표 불안을 느끼는 분들이 충분히 공감이 됩니다. 제가 이제는 남들 앞에서 일하는 사람으로 좀 변화가 됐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발표 불안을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크게 제가 극복했던 방법은 네 가지였는데요. 첫 번째로는 카메라 앞에서 혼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보는 거예요. 이게 결국에는 자신이 어떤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를 하는지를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충격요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혼자서 카메라 앞에서 이 오디오가 비지 않도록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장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거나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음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거나 하는 식의 좀 주저리주저리 떠들어보는 연습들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발표 불안을 해소하는데 결국에는 오디오를 비지 않고 내가 나의 생각을 정확하게 호흡이 길게 이야기할 수 있는 역량이 생기는 거니까 저는 이 첫 번째 방법도 굉장히 효과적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요, 나의 목소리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해요. 내 목소리의 문제점이 무엇이고 내 목소리의 강점이 무엇인지를 파악해보는 게 좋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컴플렉스였었거든요. 그래서 이 목소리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신뢰감 있게 이야기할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복식호흡도 해보고 발성 연습들을 해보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남들 앞에서 자신감 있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지 그 방법들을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직접 라디오 원고 같은 것들을 읽어보거나 아니면 책을 읽을 때 남들 앞에서 들려준다는 듯이 읽어보거나 신문 기사 같은 것들을 읽어보거나 하는 식으로 나의 목소리를 정확하게 들어보고 그리고 호흡이 굉장히 긴 문장들을 읽어보면서 나의 생각을 명료하게 좀 정리할 수 있는 근육을 키워나가는 게 굉장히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조금 어려울 수 있겠지만 독서 모임과 같은 내 생각을 말할 수 있는 그 곳에 던져지는 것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나의 생각을 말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 운동을 하는 모임보다는 조금 더 사색하고 나의 생각을 깊이 있게 오랫동안 이야기할 수 있는 모임에 가게 되면 나의 생각 자체를 명료하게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 내 생각 자체를 좀 더 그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정확하게 말을 하려는 연습을 하게 되면 당연히 성장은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독서 모임처럼 내가 말할 수 있는 그 공간에 스스로를 던져보는 것들도 발표 불안을 극복하는 데 굉장히 좀 탁월한 도움이 됐던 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대학교 때 독서 모임을 하면서 좀 내가 읽었던 책에 대해서 나의 생각을 정확하게 좀 이야기를 하는 그 과정을 통해 저 역시 발표 불안 같은 것들이 좀 완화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좀 적극적으로 내가 말할 수 있는 환경에 놓여지는 것들이 좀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도 이 세 번째 내용의 연장선상이긴 한데요. 뭐 조별과제나 프로젝트나 회의 때 결국에 그냥 듣고 있기보다는 좀 나의 생각을 잘 정리를 해서 말하는 기회를 많이 가져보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내가 불안하다고 느끼고 내가 좀 부족하다고 느끼는 거를 실제로 직접 직면을 하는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행동치료의 창시자인 조지프 울프도 마찬가지로 공포증을 치료하는 방법으로 체계적인 둔감법이라는 이론을 만들었는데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두려운 대상에 조금씩 가까워지면서 그 동시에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물공포증이 있으면 물에 들어가 보는 훈련을 하는 것, 그리고 새가 무서우면 새와 직접 마주하는 훈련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발표 공포증도 저는 이러한 행동치료와도 좀 관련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발표 공포증의 경우에도 발표를 잘하기 위해서는 결국 사람들 앞에서 자주 설 수 있는 기회들을 마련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작은 단계부터 차근차근 넓혀나가는 것들이 발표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독서 모임이라든지 아니면 조별과제 때 발표 역할을 한다든지 혹은 내가 프로젝트를 맡거나 아니면 회의 때 좀 나의 아이디어를 명료하게 이야기하는 연습을 해본다든지 혹은 뭐 신문이나 책을 읽으면서 나의 목소리를 들어보고 내가 좀 긴 문장으로 말을 하는 연습을 해본다든지 이러한 것들이 결국엔 모여서 발표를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는 그 힘이 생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 역시 이 네 가지 방법을 통해서 발표 불안을 극복을 했고요. 발표가 좀 어렵거나 아니면 극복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드신다면 이 네 가지 방법을 활용을 해보시면 되게 크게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